여러분, 참으로 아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선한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사가 구스의 백만 대군이 왔을 때는 참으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서 그 구스의 백만 대군을 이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북이스라엘 바아사가 쳐들어왔을 때는 하나님 의지하기보다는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해서 뇌물을 줘서 그 군대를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그런, 그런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사는 예전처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예전처럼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이 없다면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돌이켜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를 회복합시다. 우리 아이들도 우리 학생들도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이 없다면은 다시금 기도하는 모습을 회복하여 줘서 우리가 아사의 길을 가지 마시고 믿음의 길을 가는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아사가 이렇게 간절히 깨어 기도하지 않자 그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오늘 본문에 아사가 노하여 깨어 기도하지 않자 아사는 화를 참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아사는 지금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화를 내고 있어요. 여러분, 깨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말씀을 들을 때 화가 날 때가 있습니다. 이 화가 자신의 인생에 커다란 데미지를 입히게 하는 것이죠. 깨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누가 믿음으로 권면할 때 그를 감사로 기쁨으로 받지 못합니다. 이게 화가 나고 이렇게 완악해지게 되는 것이죠. 축복을 하는 건데도 축복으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깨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말씀을 듣고 권면들 때 이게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감사로 받지 못하는 이런 모습 때문에 그 인생이 점점 더 몰락하는 것을 오늘 아사를 통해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아사는 왜 분노했는가? 이 선지자가 말하는 것이 맞아서 그렇습니다. 그 정곡을 찔렀습니다. 죄를 지적한 거예요. 왕이 망령되게 행하였습니다. 이후부터 왕에겐 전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지자가 말한 건 다 맞습니다. 또 그 말대로 다 일어났습니다. 그 이때 말씀을 듣고 아, 내가 범죄했습니다. 다윗처럼 인정하고 회개를 했어야 했던 것입니다. 근데 아사는 다윗처럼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어요. 내가 범죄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런 고백을 했더라면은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아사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아사처럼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찔리죠. 정곡이 우리 죄가 지적돼서 찔립니다. 그때 누구나 찔려요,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다 이 말씀이 들을 때, 권면받을 때 다 찔리는 사, 그런 존재들인 것입니다. 다만 어떻게 반응하냐가 중요할 뿐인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말씀 전할 때 그 말씀을 듣고 찔려가지고 스데반 집사님 향해 분노하고 돌을 쳐 죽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설교할 때 마음에 찔려서 어찌할까 어찌할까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겠습니까? 베드로가 회개하여 성령을 받으라. 이 사람들은 찔림 받았을 때 회개하고 성령 충만을 받고 하나님 앞에 정말 큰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에 따라서 운명이 바뀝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권면을 받고 또 우리가 불순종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회개하고 이 돌이키는 사람은 엄청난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이 고집을 피우고 불순종하게 되면은 축복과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게 되는 이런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사의 반응이 오늘 우리 안에서 사라지기를 축원합니다. 건강한 믿음의 반응을 하면은 막힌 담이 무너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본문을 보면요, 우리가 이 아사가 십 절에 보면은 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어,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 아사가 화를 내고 이 선견자를 옥에 가두고 또 몇 사람을 학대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아사는 이 정도까지 망가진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아, 믿음의 사람이었죠. 하지만 그가 깨어 기도하지 않자 화를 내게 되고 또 선견자에 대해서 또 반항하게 되고 그를 가두게 되고 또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을 학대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 화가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은 자꾸 자녀들한테 화를 내고 또 주변 사람한테 화를 내고, 이게 왜 그런가? 이 기도를 깨어 안 하기 때문에 이 화가 컨트롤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가 점점 점점 강도가 세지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 내 자녀에게, 주변 사람에게, 또 다른 사람에게 점점 점점 이 컨트롤되지 않는 이런 언어들이 계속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화를 내어 평정심이 흐트러지자 다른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게 쉬워지는 것입니다.
이 아사가 화를 내자 이제는 점점 더 세게 화가 나가는 걸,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죄는 이렇게 확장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깨어 기도하지 않는 이 죄가 감, 감정 컨트롤하지 못하게 하였고, 또 선견자에 대해서 말씀을 거부하게 하였고, 또 반항하게 하였고, 주변 사람에게 또 함부로 대하게 되는 이런 계속해서 죄의 확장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의 죄를 지을 때는 고민하지만 그 다음에 죄를 지을 때는 쉬워집니다. 한 번의 죄를 지을 때는 그 죄가 거기서 끝나는 것 같지만 또 다른 죄로 점점 확장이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짓는데 더욱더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모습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사처럼 말씀을 들을 때 또, 또 우리가 또 다른 사람에게 또 믿음의 모습을 보이지 않을 때, 아, 내 안에 지금 아사가 있구나. 내가 지금 아사, 아사의 길을 가고 있구나. 우리는 빨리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점점 그 죄가 커지고 죄의 징벌도 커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것이 오늘 아사가 깨어 기도하지 않을 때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새벽에 정말 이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깨어 기도하는, 깨어 새벽을 기도하고 깨어 골방을 깨어 기도하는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이 죄가 확장이 막아지고 선한 영향력과 복음의 역사 이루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아사가 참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는데 아, 그가 깨어 기도하지 않자 그의 마음속에서 시작된 죄들이 말씀에 대한 거부와 또 주변 사람에 대한 분노와 또 여러 사람에 대한 학대로 그 죄가 확장된 걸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 죄를, 아사를 닮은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새벽에도 골방에도 성전에서 깨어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죄 확장을 멈추게 하여 주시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 나라 이루, 이루는 주의 참된 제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